안녕하세요. 저는 구십 년생 서른두 살 여자입니다. 아, 정말 유튜브를 오래도록 애정하며 시청해오긴 했으나 사연을 제보해보기는 처음이네요. 처음엔 내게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 여겼기에 관심을 두지 않았고 또 그 후엔 내게 일어나더라도 난 법으로 그리고 내 손으로 직접 머리채를 휘둘러서라도 응징을 할 것이라는 이유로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겪어보니 여기저기 소문을 내면서 퍼뜨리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것이 최고로 쉬운 복수이자 내 속이 개운해지는 또 하나의 방법이란 것을 안 지금 저는 열심히 제 사연을 적어내보려 합니다. 큰 재미가 없더라도 사람 하나 제대로 응징한 사이다 사연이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댓글에 저 따라 욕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요즘 집 구하기 힘들고 취직하기 힘들다면서 결혼 미루는 젊은 분들이 많으시죠? 못하거나 아예 안 하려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런 추세를 거슬러 저는 삼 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였고 남편은 당시 서른 초반이었는데 남편이 그렇게 결혼을 서두르더라고요. 원래 연애 초부터 애정 표현이 지나칠 정도로 많고 또 연인에 대한 관심이 적극적이었던 사람이긴 했습니다. 연애를 일 년 반 정도 했는데 사귀기로 한 첫날부터 제 손을 잡았고 이튿날이 채 되기도 전에 퇴근하는 저를 데리러 와서는 회사 앞에서 키스를 하더라고요. 연애 초였고 저도 남편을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마음이 컸었기 때문에 당신은 스킨십이 잦으면 잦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 좋다고 옆에서 자꾸만 애정 표현하는 이 사람과는 평생도록 외로울 일이 없겠다 싶기도 했고 그래서 그 흔한 커플들 사이의 애정 표현 문제 같은 걸 전 따로 고민하거나 생각해보지를 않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아주 약간 스킨십으로 인해서 당황스러웠던 적을 꼽으라면 사귄 지 삼 개월도 되지 않았는데 자기 차 트렁크에 일박 이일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며 옷가방을 챙겨놨던 것, 그리고 정말로 저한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잠자리를 한번 가져보려 저를 데리고 강원도로 금요일 퇴근길에 여행을 떠났던 것이었어요. 다행히 제가 진지하게 이런 식의 진도를 빼는 건 내키지 않는다고 거부를 했기 때문에 정말로 단둘이서 손만 잡고 잠이 들기는 했는데요. 그날 차 안에서 저는 내내 이 사람이 혹 변태는 아니겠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시에도 데이트 폭력 같은 건 간간히 일어나면서 사회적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더 이런 걱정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싫다는 말에 제 손에 털끝 하나를 건들질 않고 또 그 후로는 일박 이일 여행 같은 건 입 밖으로도 꺼내지를 않길래 걱정을 더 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제 말을 잘 들어주는 게 착해 보였고 오히려 그 후엔 제가 남편을 더 믿음직스러워하며 좋아라 했던 것 같습니다. 결혼 후 결혼을 하면서도 남편하고는 애정전선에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저를 좋다고 밤마다 가만 놔두질 않는 남편이라 나름 신혼도 정말 짜릿하게 잘 보냈고 제가 생각해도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많이 사랑하고 아낀다 싶었어요. 양가 부모님이 다 지방에 살고 계셨기 때문에 명절 말고는 주변 어른들을 뵐 일도 없었고 그래서 온전히 저희 두 사람의 관계에 집중을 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시집살이 문제로 결혼 생활을 힘들어할 일도 없었을 만큼 시부모님이 잘해주셨고 남편도 저랑 같이 맞벌이로 돈을 벌어오면서 약간의 야근이 잦은 것 말고는 집안일도 잘 도와주고 저하고의 스킨십을 꾸준하게 이어가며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적으로 남편을 믿어왔어요. 다른 꿍꿍이가 있었을 것이라고는 감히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러다 모든 불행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해 쨍쨍한 날에 갑작스런 우박마냥 제 인생을 아주 송두리째 바꿔놓은 사건이었죠. 회사에서 보통처럼 일을 하고 있었고 하루 종일 왜인지 일도 잘 풀리고 상사한테서 칭찬도 받았고 기분이 너무 좋다며 부서 직원들한테 제 돈으로 커피 한 잔씩을 돌린 날이었습니다. 운수가 참 좋은 날이었는데요. 퇴근길 회사를 나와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다 말고 한 통의 전화를 받았어요. 제 이름을 부르며 당신이 맞냐고 묻더라고요. 그쪽이 이은호 씨 맞으세요? 전 그쪽 남편의 여자친구입니다. 라면서 아주 당당하게 끝맺음을 맺으며 말을 걸어온 상대의 말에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내 남편이면 남편인 건데 본인을 여자친구라고 설명을 하는 건 도대체 무슨 경우인가 싶더라고요. 뭐라고요? 장난 전화 하지 마세요. 라면서 대수롭지 않아 하며 전화를 끊으려 했고 그 순간까지도 저와 남편을 둘 다 잘 아는 주변 친구가 장난 전화를 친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혹 술자리 게임 같은 것을 하면서 나를 속여야 하는 상황인 건가 싶어서 저는 끝까지 그 장난에 넘어가지 않겠다면서 일부러 더욱 확고히 내 남편을 믿는 듯 대답을 했죠. 저 퇴근길이에요. 오래 통화 못해요. 끊어요. 라면서 수화기를 제멋대로 끊어버리려 하는 그때 상대방 여자가 본인의 이름까지 밝히면서 자기소개를 하더니 급기야 정말 충격적인 말을 내뱉더라고요. 나 김주영이고 당신 남편이랑 진지하게 교제한 지 이제 일 년 좀 넘었고 지금 당신 남편 애를 가졌어요. 임신 육 개월이래요. 낳을 예정이고 지금 애 아빠랑은 함께 살림 차리고 살 준비를 하는 중이에요. 내가 그냥 애 아빠한테 맡기고 넘어가려 했는데 하도 이혼을 빨리 안 하길래 그냥 하는 수 없이 내가 직접 나서보기로 했어요.
이혼 언제 해줄 거예요? 언제 하려고 계속 이렇게 뜸들이는 거예요? 이 아빠가 나에 대해서 말을 하긴 했죠? 라고 말입니다. 내 남편의 아이를 가졌다는 김주영 씨의 말이 모조리 다 충격이었는데 교제를 한 지 일 년이 좀 넘었고 애 아빠라고 부르는 내 남편이 나하고 이혼을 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일방적으로 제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그러자마자 제 핸드폰 문자로 사진 하나가 전송되었더라고요. 누가 봐도 임신한 것으로 추정되는 임산부의 배 사진 말입니다. 김주영 씨가 자기 말을 믿어달라고 보낸 것이 분명했어요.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더는 걷지를 못한 채 지하철역 안에 의자 위에 앉아 한참을 구역질이 나오려는 걸 참아가며 앉아 있었습니다. 김주영이란 여자가 남편한테 제게 전화를 했단 말을 한 건지 남편도 제게 몇 통이나 전화를 걸어왔어요. 문자로는 어디냐고 나랑 얘기를 좀 하자면서 자꾸만 제 답장을 기다리지 못한 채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문자를 보내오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는 참 운수가 좋았던 날이었는데 집에 가자마자 남편으로부터 이혼을 해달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자신이 어쩌다 사랑에 빠진 여자가 있다면서 그놈의 더러운 불륜을 사랑으로 포장을 하더니 그 여자가 아이를 가진 바람에 어쩔 수가 없다며 아직 홀몸이 저랑 이혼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며 저를 급기야 설득하더니 이혼 도장을 찍어달라 했어요. 기가 막힌 건 둘째치고 남편으로부터의 배신감에 전 정말이지 충격에서 쉽사리 헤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 앞에서 믿을 수 없다며 이건 다 거짓말이라면서 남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지만 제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는 싹싹 빌며 이혼을 해달라는 남편의 태도가 저를 피말라 죽게 만들더라고요. 그날 밤새도록 남편은 눈물까지 흘려가며 제게 이혼을 해달라 했어요. 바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니 바로 그날 아침 출근을 하며 헤어질 때만 하더라도 내 옆에서 아침을 같이 먹으며 퇴근은 몇 시에 하냐고 저녁은 뭘 먹을 거냐며 평범한 인사를 건네주던 내 남편이었는데 한순간에 이혼을 바라는 남의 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간 일 년이란 시간을 넘게 날 속이며 두 여자와 두 집 살림 가까운 걸 했단 사실만으로도 저는 더 이상 남편이 더럽고 불결해서 한 침대에서 함께 부부로 살 수가 없었어요. 정말 억울하고 얄밉고 죽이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혼을 해서 그냥 확 이 사람의 인생에서 도망을 쳐버릴 생각을 했고 밤새도록 뜬 눈으로 생각하며 지새우다가 남편의 얼굴을 보기 싫어 새벽에 먼저 출근을 했어요. 그런데 더러운 마음에 순순히 이혼을 해줄까 싶었던 제게 남편의 상간녀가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제가 도무지 그냥은 이혼을 해주기 싫도록 말이죠. 그녀는 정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딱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전원이 장희빈이겠구나 싶었을 만큼 사람이 정말 표독스럽고 악랄함이 끝판왕이었습니다. 본인도 직장인인 건지 딱 회사원들 점심시간과 퇴근시간에 맞춰서 제게 지속적으로 연락이 왔어요. 문자든 전화든 연락이 와서는 저를 협박하더라고요. 내가 이혼해달라고 말했잖아요. 왜 빨리 답을 안 하는 거예요? 내 애가 그냥 이렇게 크면 당신이 두 다리 뻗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내 자식을 오빠네 부모님도 결국 더 찾고 좋아하시게 될 거야. 그러니 여기저기 팽당해서 후회하기 전에 깔끔하게 이혼하고 헤어져. 라는 말을 밥 먹다 말고 저는 전화로 들어야 했고, 또 한 번은 당신은 애도 못 낳잖아. 그래서 지금껏 결혼하고 애소식이 없었던 거잖아. 근데 난 아니야. 이렇게 바로 오빠 아이를 가졌잖아. 라면서 급기야 제가 아이를 가지지 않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불임 환자를 대하듯이 무례한 말을 쏟아내더라고요. 다른 건 웬만하면 참을 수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 저도 꼭지가 돌았습니다. 불륜이라는 더러운 짓을 저지른 년의 입에서 나를 비하하고 무시하는 말이 튀어나오니 저도 자존심이 너무 상해버렸거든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저를 향해 던지는 그 상간녀의 말이 너무 심하기도 했고요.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상간녀의 모든 문자와 전화를 녹음했습니다. 어찌나 독정이던지 제게 자신의 불러오는 배 사진을 적나라하게 보내주기도 했고, 제 남편은 그 사이 또 상간녀를 만나러 간 건지 남편이 함께 아이용품 매장에서 구경하고 있는 것까지 상간녀가 사진으로 찍어 제게 전송했더라고요. 저야 뭐 집안에서 남편을 본체만 취하면서 상간녀의 도발을 어찌해줄까 싶어 끝까지 이혼 도장을 찍어주지 않고 버티며 살고 있었고요. 그러다 저한테 아이를 못 가지네 마네 하는 소리와 함께 친정 부모님이 딸내미가 이따위로 살면 좋아라 하겠다며 비꼬오는 말까지 듣고 나니 저도 정말 열불이 나서는 더 참지를 못했습니다. 이혼해달라고 이 개 삐리리년아! 라며 아주 못나게 그리고 바득바득 우겨대는 상간녀의 독한 목소리 부분을 시작으로 상간녀가 제게 짓거린 말들을 따로 녹음 파일로 만들어서는 남편에게 보냈어요. 내가 이걸 니네 회사에 퍼뜨릴까? 아니면 상간녀를 만나서 한마디 조용히 타이르고 합의를 할까? 라면서 문자를 했더니만 그 등신 같은 놈이 생각도 안 하고서는 내가 잘 타이를게 미안해 여보 라고 답장을 하더니만 상간녀한테 보내려고 했던 야 와이프 지금 겁나 열받음 계획대로 되는 중 라는 문자까지도 저한테 실수로 보냈더라고요. 이것들이 쌍으로 나를 앞에서 농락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 진짜 얌전하게 해결하라 했는데 쌍으로 꼴값을 떠는 상간녀와 남편 때문에 너무 열이 받아서 바로 상간녀 고소를 했습니다. 심부름센터를 따로 찾아가서는 상간녀의 연락처를 가지고서 사는 주소랑 직장까지 알아냈고 그 직장으로 고소장을 보내버렸습니다. 남편과의 이혼은 절대 해주지 않고서 오로지 상간녀 소송만을 걸기로 한 것이었어요. 당연히 상간녀는 회사에서 상간녀 소송을 받곤 뒤집어졌는지 제게 또 육두문자를 섞어가면서 전화를 해왔는데 저는 그걸 또 다 녹음을 했고요. 이젠 나도 그냥 연락을 받기만 하면서 무슨 죄인 마냥 당하고 살지 않을 거라며 그날 바로 상간녀의 집으로 쳐들어갔어요. 유에스비 하나에다가 딸내미가 엄연한 조강지처를 욕보이면서 임신 어쩌고 남의 친정 부모님이 어쩌고 하며 저를 비난하는 욕설을 남발하는 걸 죄다 담아서는 그 부모한테 던져주며 깽판을 피웠습니다. 딸내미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유부남의 자식을 임신해놓고서 나한테 이런 욕설을 담아내며 협박을 합니까? 도대체 부모가 뭘 가르치며 키웠길래 딸년이 저따구로 컸냐고요. 임신? 그래서 이혼해달라고? 누구 마음대로 어디 나와서 네 마음대로 키워봐라. 조강지처 있는 아버지 밑에서 천년 자식이라고 마음껏 키워보라고. 라면서 남의 집에 쳐들어가 명예훼손 하다못해 형사처벌을 당한다 하더라도 상관없었습니다. 상간녀도 제게 똑같이 욕설을 남발하며 이혼해달라 협박을 해왔었기 때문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였습니다. 천만 다행이었던 것이 상간녀의 부모는 상식적이더라고요. 게다가 하나 있는 언니란 사람은 본인도 결혼을 해서였는지 지 여동생이 상간을 저질러 임신까지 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 전화번호를 수소문까지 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면목이 없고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자신도 동생이 죽일 만큼 밉지만 뱃속에 애가 불러오고 있다고, 그러니 제발 여기서 모든 소송도 취하해주고 합의를 하면 안 되겠냐고 말이죠. 처음엔 삼천만 원, 그 다음엔 오천만 원까지 불렀는데 저 아무것도 합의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나도 엄연히 직장 생활하며 벌어놓은 돈이 있고 돈 때문에 부족해하며 살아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제 앞에서 겨우 돈 몇 푼 가지고서 합의를 해달라는 거 솔직히 상간녀를 봐달라는 것과도 다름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간녀는 더욱 치열하게 제게 또 연락을 해오며 그렇게 해봤자 소용없다. 당신 남편은 이제 내 남편이 될 거고 내 아이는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 딸이래. 이 남편이 내 딸바보가 될 날이 머지 않았어. 더 맘고생하며 추잡스러워지기 전에 이혼하고 정리 좀 하자.
라고 하더군요. 지긋지긋한 거머리 같은 년이라는 말까지 던져가면서 말이죠. 이게 정말 저를 너무 순진하게 봤더라고요. 그래서 양심적인 지네 언니한테 조근조근 합의는 없다고 타일렀더니만 저를 아주 좋은 사람이라고 전해들었는지 더욱 발악을 하는 꼴이 절 더 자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상간녀의 회사까지 쳐들어가 버렸어요. 저도 직장인이라서 이 집만큼은 정말 저도 스스로 쪼개 팔렸는데 남의 가정 박살내고 임신한 처녀인 김주영 씨는 오죽할까 싶더라고요. 수출 관련 회사였는데 코로나 시국에도 일이 잘 되고 있었던 건지 직원이 수십 명 정도 있는 거뜬한 회사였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니 여기저기 다들 일하느라 바쁜 와중에 낯선 제 얼굴을 궁금해하면서 자꾸 쳐다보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한 와중에 사람들을 살펴보다 그 회사 안에서 김주영이란 이름을 쓰는 유일한 여직원이었던 내 남편의 상간녀를 맞닥뜨렸고 그 자리에서 처음 보는 그년의 얼굴이 낯설었지만 사뭇 익숙하기도 했습니다. 심부름센터에서 그 여자 인스타그램 주소도 얻었는지라 에스엔에스도 몇 번 살펴봤었는데 딱 거기서 본 얼굴이더라고요. 도무지 상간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보이는 착하고 순하게 생긴 얼굴, 거기에 내 남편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튀어나온 배까지 모든 게 상간녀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제가 준비해간 스피커에 김주영 씨가 내게 했던 말들을 틀어놓은 채 김주영 나와? 내 남편이랑 불륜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 내 남편 아이를 가지고서는 조강지처한테 이혼하라고 육두문자를 날린 그 상간년 얼굴 좀 보자. 당장 내 앞에 나와. 라면서 일부러 김주영 씨가 누군지를 모르겠다는 듯 엄한 여직원들을 잡아가면서 바들바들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 와중에 스피커에서는 계속해서 김주영이 제게 했던 이혼해달라는 거친 말들을 욕설과 함께 섞어져 나왔고 그 회사 직원들의 얼굴이 점점 핏기를 잃어가는 듯 하더니 하나같이 김주영을 바라보더라고요. 그녀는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 제자리에 앉아 어쩔 줄을 몰라하고 있다가 겨우 남직원 몇 사람이 저 멀리서 내보내려고 하니 그제서야 어디 회사 안 휴게소로 들어가려 하는 듯 보였는데요. 저는 그년의 뒤통수에 대고서는 한마디 더 날렸습니다. 네가 사람이면 남의 남편이랑 불륜을 저지르고서 얘를 가졌을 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야 하는 거야. 네가 그따위로 내게 이혼해달라 협박을 했으면 안 되는 거였다고. 너 아주 나한테 잘 걸렸다. 내가 니년 어디 얼마나 애 낳고 잘 사는지 평생 두고 볼 거야. 네 애가 유치원 입학하고 초등학교 입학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입학할 때에도 매번 찾아가서 니년이 상간을 저지르고서 낳은 자식이라는 걸 네 자식한테 알려줄게. 그게 네가 저지른 짓에 대한 업보인 줄 알아. 알겠니?
라며 회사원들 앞에서 그년을 뭉개줘 버렸습니다. 솔직히 그러고도 화가 다 풀리진 않았지만 도망치듯이 휴게소에 들어가려는 상간녀의 표정이 아른거려 속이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진짜로 그 여자가 아이를 낳고 또 결혼식을 하거나 할 때마다 내가 작정을 하고 스피커랑 상간녀가 보낸 사진 혹은 문자까지 죄다 출력을 해서는 증거물로 들고 쳐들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네요. 그날 집에 가는 길에 상간녀는 또다시 제게 연락을 해와서는 가만히 안 둘 거라며 내 남편이랑 결혼해서 사는 모습을 보고만 있지 않을 거라면서 저주를 퍼붓더라고요. 얘를 꼭 낳아서 저를 낙동강 오리알로 만들 거다 어쩌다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독하던 전화를 끝으로 한동안 연락이 없던 상간녀가 일주일이 넘어서야 연락이 왔어요. 지가 유산을 했다고 말이죠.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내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유산을 했다고. 내 아이 죽인 살인마야. 내 아이 돌려내. 당장 돌려내. 라면서 이성을 잃은 채 화를 내면서 소리를 치는 상간녀의 말에 저는 순간 이러면 안 되는데 환호를 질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유산을 했다고? 아, 유산했냐? 너 유산했냐? 라면서 몇 번이고 상간녀로부터 아이를 확인하는 지독한 말을 내뱉었습니다. 내 남편이랑 바람나서 이혼해달라고 괴롭히던 상간녀가 했던 짓을 생각한다면 저는 이러한 말들은 아주 약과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걸 상간녀도 잘 알아서인지 처음엔 불같이 화를 내다가 저의 환호에 자기도 어리둥절하더니 네가 뿌린 대로 거두며 사는 중인 거다. 그러게 애 가지고서 마음 좀 곱게 먹지 그랬어. 애 엄마 주둥에서 튀어나오는 말들이 죄다 저주뿐이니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 편 들어주겠다고 얘를 데려갔네. 아주 잘됐다. 유산을 축하해. 라고 하는 저의 말에 자기도 기가 막힌다면서 말문이 막혀 어쩔 줄을 몰라 하다가 결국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지 애기 돌려달라고 힘이 빠진 채로 말을 하다가 결국 제 수화기를 붙잡고서는 가만 안 두겠다며 한참을 흐느적거리기만 했어요. 그런 상간녀에게 저는 어떻게든 내 핑계를 대면서 애를 되찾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봐. 네가 날 고소해도 좋고 내 남편을 끝까지 붙들고 살려 해도 좋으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지금 법적 남편의 와이프는 나고 넌 상간녀야. 나도 너 지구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니년이 저지른 부도덕한 짓거리들을 다 낱낱이 떠버리고 다닐 거야. 다음은 니네 부모 직장일 수도 있고 네가 내 남편이랑 치를 결혼식장일 수도 있어. 어디 마음대로 해봐. 나도 마음대로 할 테니까. 라면서 신나는 경고를 날리고서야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상간녀는 그 후로도 제게 여러 차례 문자를 보내왔고 뭐 대충 지 아이를 잃게 한 게 다 저 때문이라면서 제가 준 스트레스 때문에 자기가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회사에 찾아봤던 것, 그리고 자기 집에 쳐들어왔던 것까지 다 싸잡아서 명예훼손의 주거침입죄까지 거들먹거리며 고소를 하겠다고 하길래 저는 난 상간녀 소송 이라는 문자만 달랑 보내면서 제 방식으로 상간녀 문자를 씹었습니다. 상간녀는 계속해서 답장을 해오며 언뜻 보니 욕을 날리는 중이었지만 저는 한결같이 난 상간녀 소송 이라고 약을 올렸고 급기야 저에게 애를 못 가졌던 소리를 했던 게 생각이 나서 유산 어떡해 라며 약을 올렸네요. 그날 남편은 지 불륜녀로부터 애를 잃었다는 소리를 들은 건지 내내 남남처럼 집안에서 말도 안 섞고 살고 있다가 갑자기 제 앞에 와서 무릎을 꿇대요. 자기야 잘못했어. 내가 뭔 짓을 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나 이제부터라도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게. 라고 하면서 말이죠. 이제 보니 이 자식도 상간녀한테 애 문제로 발목이 잡혀서 어쩔 수 없이 저랑 이혼을 해야겠다며 상간녀 장단에 따라 이혼 얘기를 꺼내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지도 불륜이 얼마나 추잡스러운 짓인 줄은 알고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뭐 그래봤자 얘를 임신시키기로 한 놈이었으니 제게는 똑같아 보였고 단지 이제라도 사과를 하며 얼마든지 상간녀를 버리고 제게 다시 오겠다 하는 남편의 말이 다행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을 받아주는 척을 먼저 하면서 일단 제 눈앞에서 상간녀부터 조지기로 결정을 했어요. 남편의 모든 과거를 용서하고 받아주기로 했다는 소식을 남편으로부터 직접 전해들으며 이별 통보를 받은 건지 상간녀는 내 남편을 포함한 저희 부부를 싸잡아 고소하겠다며 아주 난리였는데 뭐 상간녀 주제에 뭘 고소해서 제대로 할 수 있겠나 싶어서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얼마든지 고소하라며 고소하면 고소로 답을 해주겠다며 아주 당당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적어도 제가 보기엔 상간녀보다 경제적 여유가 더 있고 그래서 고소도 마음껏 더 할 수 있는 건 저희 쪽이 분명해 보였으니까요. 결국 저로 인해 스트레스로 유산이 될 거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애를 가졌다고 떵떵거리면서 이혼을 해달라 마라 하며 독한 소리를 했는지 상간녀의 남은 인생이 제게 한 짓에 대한 업보로 인해 더 불행하게 되도록 저는 남편이랑 함께 사는 동안만이라도 상간녀를 향한 복수를 실행하며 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속이 더 뒤집어지라면서 당장 상간녀 소송도 취하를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오히려 전화로 하는 협박 연락을 다 녹취해놓고 추가 명예훼손에 대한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깔끔하게 엿먹이고 난 후 남편이랑도 깔끔하게 이혼을 하랍니다. 바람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 보상을 들먹이며 말입니다. 바람핀 것들이 제정신에 멀쩡한 채로 사는 꼴을 저는 절대 두고 볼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